방금 몇 시간 전에 영국 BBC 방송이 북한 김정은 정권이 한국 드라마를 보고 유포시켰다는 이유로 10대 소년 2명에게 공개적으로 12년 노동형을 선고하는 영상을 단독 입수해 보도했습니다. 동영상에 나오는 학생들과 경찰들, 재판관들이 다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으로 보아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던 지난 2 내지 3년 전에 촬영한 것으로 보아집니다. 바로 이 사진이 2명의 미성년 청소년에게 선고하는 재판 장면 사진입니다. 다음 동영상에 나오는 이 사진은 재판 과정을 공포감에 질려서 바라보고 있는 수백 명의 북한의 중고등 학생들의 모습입니다. 이 사진은 12년의 교화형을 선고받고 마지막에 경찰이 수갑을 그들에게 채우는 사진입니다. 두 명의 소년들이 이미 머리를 깎고 죄수복을 입고 있는 것으로 보아 재판에서 12년 선고는 이미 내려졌으나 다른 중고등 학생들을 경고하기 위해 중고등 학생들 수백 명을 모아놓고 공개 재판을 다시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과거에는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미성년자들이 보았을 경우 감옥에까지는 보내지 않고 몇 달씩 노동교화소에 보내거나 부모들을 연대 책임을 지어 농촌에 강제 노동을 몇 달씩 보내곤 하였습니다. 그러나 2020년 12월 북한 당국은 반동사상문화배격법을 만들어 한국 드라마를 보면 5년 이상 10년 이하의 노동교화형에 처하고 유포하였을 경우에는 무기 노동교화형에 처하거나 지역 공개 청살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북한의 인권 상황이 이렇게 점점 더 열악해지고 있는데 대한민국에서는 북한 인권법에 따라 오래전에 출범하였어야 할 북한인권재단이 민주당이 북한인권재단 이사를 추천하지 않아 아직 발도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 헌법재판소가 민주당이 만들어 놓은 김여정 하명법인 대북전단금지법에 대한 위헌 판결을 내렸고, 위헌 판결이 내려졌으므로 국회는 응당 헌재의 판결대로 남북관계발전법에서 대북 전단 관련 조항은 삭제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난 1월 9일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법안 소위에서는 국민의힘 의원이 헌재의 판결대로 발의한 남북관계발전법 개정안이 민주당의 반대로 통과되지 못하였습니다. 민주당의 처사는 헌재의 판결에 대한 노골적인 거부입니다.
2016년부터 8년째 민주당에게 북한인권재단 출범에 협력해달라고 계속 요구하다 나니 이제는 지쳐서 더 요구할 맥도 없습니다. 민주당은 제발 김정은 정권의 심기만 살피지 말고 한국 드라마를 봤다고 저렇게 감옥에 끌려가고 있는 저 불쌍한 북한 중고등 학생들의 모습에 동정이라도 보내주기를 바랍니다.